오늘은 아베이루를 가려고 지금 기차역으로 가고 있습니다. 티켓 사러 왔어요. 카드 샀어요. 안단테 카드는 버스 메트로고 요거는 기차용으로 따로 있어야 된대요. 샀습니다. 여기 아줄레주가 진짜 예뻐요. 저희 아베이루 열한 시 오십오 분 차 타고 갈 거예요. 저희는 이 번에 있다 그랬는데. 예, 아비에로. 열차 타러 갑니다. 역에서 나오자마자 이렇게 예쁜 그 역이 있어요. 밥 먹는 데까지 걸어가고 있는데 뭔가 거리가 예뻐서 찍어봐요. 맛있게 생겼다. 먹어보시죠. 이게 무슨 맛이지?
응?
<laughs> 이게 무슨 맛이지?
와인이랑 먹는 맛인 것 같은데?
약간 mushy한 느낌이 드는 거.
감자.
그래? 이건 시그니처라고 해가지고 시켜봤는데 한번 먹어보시죠. 오빠 이거 좀 먹어봐봐. <laughs> 뭔가 타코처럼 생긴 것 같기도 하고. 손에 일단 묻었네. 얘도 먹다 보니까 괜찮은 것 같기도.
맛있어가지고.
근데 이런 건 누군가 계속 찾아봐야 돼.
응?
날씨도 좋고 너무 좋다.
처음 먹어본 맛이야.
생각보다 맛있지 않아?
이게 뭘까? 이게 바칼라우인가?
우와.
리조또 나왔어요. 맛있게 생겼네.
우와.
슈.
머리카락이. 뭐야. 고기가 좀 질긴데?
음, 그래? 버섯향 진짜 좋다. 그러네, 버섯 리조또를 두 개 시켰으면 진짜 안 될 뻔했네.
음.
마지막 디저트까지 먹어보아요. 먹어봅니다.
와, 커피 맛 진짜 특이하다.
그래?
음.
오늘은 특별히 여기서 이제 디저트까지 먹어봅니다. 저희가 배가 부르긴 한데 이게 너무 예뻐가지고 먹어보고 가고 싶어가지고. 진짜 맛있다. 응?
이거 밑에 가루도 찍어 먹었어?
응.
입에서 톡톡 터지네.
음, 피넛버터야 위에 거는. 이거 오빠 같이 먹어야 맛있을 것 같아.
이 얘기는 이제 이걸로 마지막으로 끝낼 거야.
응? 밥 다 먹고 산책 중. 여기 이렇게 여기도 보트가 몇 개 있네요. 여기는 집에 이런 그림들이 붙어 있는 곳들이 좀 있는 것 같아요. 여기다. 진짜 예쁜 아줄레주 타일들. 냄비 같이. 너무 귀여운 접시들이 있는데 이렇게 뾰족뾰족하게 되어 있어요. 여기 보트도 탈 수 있는 곳인 것 같아요. 반짝반짝. 사실 물은 되게 똥물이긴 한데 이렇게 멀리서 보면 굉장히 아름답습니다. 여기 타, 타일집에서 이렇게 해가지고 이름 넣어서 타일 만들 수 있어가지고 지금 만들고 나왔거든요. 이름도 아줄레주 같아요. 네, 음. 가격도 많이 막 비싸진 않은 것 같아요. 이렇게 작은 크기마다 십사 유로, 저희는 이십 유로짜리 했거든요. 일단 한번 보시죠. 어떻게 나오는지. 이십 분 있다가. 여기 성당의 아줄레주도 되게 예쁘니까 한번 들러서 보고 가세요. 여기 메인 거리에서 아주 맞은편에 바로 있답니다. 이렇게 나왔어요. 진짜 예쁘다.
Okay. It's good too. Inside, okay? Thank you.
Thank you very much.
Obrigado.
Obrigada também.
Obrigado. 계란으로 만든 과자라는데 호불호가 되게 많이 갈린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배 모양이랑 기본 제일 많이 봤던 모양이랑 이렇게 두 개를 사봤어요. 가게 되게 예쁘다. 슝. 그때 사놓고 까먹고 있었어요. 시간이 좀 지나서 먹어서 그런가? 뭔가 계란 과자 같기도 하면서 달기도 하면서 좀 못 먹어본 맛인 것 같아. 어떻게 표현하겠어?
보통 막 맛이 뭐 없다 이런 느낌은 아닌데?
그렇다고 <laughs> 맛이 있다 이런 느낌도 아니야?
응.
맛이 중간이다? 물은 똥물입니다. 진짜 엄청 예쁜 기차역이죠? 하... 이제 집 쪽으로 돌아왔어요. 이렇게 오늘 하루도 바쁘게 마무리를 해봅니다. 여기 그 브라가역 앞에 바로 나오면 바로 버스 타는 곳이 있습니다. 지금 잘 안 나오는데 저희는 이 분 있으면 가는 버스가 온다고 해서 이거 타고 가보려고요. 현금도 준비했습니다. 삼 점 일 유로.
진짜
<coughs> 뭔가 숲속으로 들어가는 것 같아요. 티켓이 있다. 이렇게 티켓을 들고 푸니쿨라를 타러 갑니다. 수력식 푸니쿨라래요. 아직 남아있는. 와. 아, 여기 무서워요. 바로 떨어짐. 와, 도착했습니다. 어, 무서워. 여기 이렇게 view를 볼 수 있는 곳이 있어요. 아주 평화롭네요. Obrigada. 이거랑 커피 하나랑 샀어요. 음.
<laughs>
착한 멍멍이네.
아, 좋다. 뜨거운 거.
너무 평화롭고 예쁘죠? 이제 저기 성당을 한번 구경 가보려고요. 여기 되게 예쁘고 평화로운 곳인 것 같아요. 이 성당 뒤편으로도 올라오면 예쁘다고 해가지고 챗지피티 말을 따라 한번 가보고 있습니다. 예쁜 것 같기도. <laughs> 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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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똥 해야 될 것 같은데 안 끝내네. 새소리.
아까 푸니쿨라로 올라온 길을 이렇게 걸어가고 있습니다. 뭔가 벌써 멋있는 거. 이렇게 와, 중간중간에 이런 분수들이 있습니다. 뭔가 중간쯤 내려왔거든요. 가보시죠. 여기부터는 쭉 내려가는 거다. 진짜 멋있죠? 음, 매우 매우 덥긴 합니다.
그래.
브라가가 조금 더 위여가지고 좀 더 더운 것 같아요. 짠.
어?
여기가 지금 삼십 도야.
그러네.
응. 맘마가 나왔습니다. 얘가 뭐였지? 카오팟? 아닌데.
파시유.
파시유. 아, 파시유랑 <laughs> 제가 고장났나봐.
뭐야?
얘 뭐지?
똠양꿍.
똠양꿍. 무조건 맛있을걸. 시식해보자. 음. 음.
이거 뭐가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뭐 앞접시 같은 거?
음, 물어봐야 돼.
맛있는 고슬고슬한 중국식 볶음밥 같다, 그지?
아,
음. 거의 한식이야.
어.
<laughs> 여기 대성당 앞에 조그마한 가게들도 꽤 있고 지금 태국 음식 먹고 디저트 먹으러 갑니다. 웃기죠? 밥 먹고 또 디저트? 너무 더워서 근데 좀 쉬어야 돼요. 밖에 있을 수가 없는 날씨입니다요. 보긴 진짜 예쁘죠?
여기도 큰 문 같은 건데 뭔가 공사를 지금 좀 하고 있습니다. 와, 여기도 귀여운 가게다. 가게 구경 가자. 여기가 제가 찾던 디저트집. 이거 시원해라. 올라. 디저트가 엄청 많은데 이게 traditional하고 하나 사봤고, 이것도 맛있다고 했는데 카포스 데 아뉴 크림이 똑같다고 해서 일단 안 사봤어요. 먹어보고 맛있으면 추가로 주문하려고요. 여기에서 얘기하는 게 그 브라가의 전통 디저트 같은 거래요. 에클레어 같은 거라는데 한번 먹어볼게요. 에클레어 같은 거예요. 에클레어인데 바삭하진 않아요. 커피랑 잘 어울린다. 음. 아이스로 만들었어요. 음. 브라가 역으로 돌아가는 길. 뭔지 모르게 예쁜, 그치만 갈 순 없는 가게들이 쭉 있네요. 다시 기차역 도착했어요. 구글맵으로 봤는데 시간이 없어가지고 뭐지 한번 확인해보려고 빨리 여기 왔습니다. She okay to touch? Oh, she's so soft. Thank you so much.